오늘은 2026년도 부경대학교 해양스포츠 전공 수시모집 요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부경대학교 해양스포츠 전공의 경우 1단계를 거치고 실기고사를 응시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1단계에서는 학생부 교과 성적과 비교과 출석을 합산하여 선발한 뒤 2단계에서 성적과 실기를 통해 최종 합격이 결정됩니다. 실기고사 일정은 11월 21일 금요일 오후 1시입니다. 다만 대학 사정에 따라 시간이 변경될 수 있습니다. 다음은 모집인원입니다. 모집인원은 총 9명입니다. 다음은 전형 안내입니다. 지원 자격은 기본적으로 고등학교 졸업 예정자여야 합니다. 전형 단계 1단계에서는 180명을 선발하고 2단계에서는 최종 9명을 선발합니다. 또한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은 없습니다. 1단계 합격자는 총 두 가지 종목을 치르게 됩니다. 첫 번째는 100m 달리기, 두 번째는 에르고미터입니다. 배점은 각각 200점과 400점으로 총 600점입니다. 대체 종목은 기상 악화 등으로 운동장 사용이 어려운 경우에만 실시됩니다. 다음은 성적 반영 방법입니다. 반영 교과목은 국어, 영어, 수학, 사회, 과학, 교과 전 과목입니다. 교과 성적 등급별 점수표와 출석 성적 반영 방법은 다음과 같으며 출석 성적의 경우 미인정 결석 일수에 따라 5등급으로 구분될 수 있습니다. 마지막 실기고사 총 배점표입니다. 에르고미터의 경우 한 칸의 감점도 크기 때문에 특히 더 신경 써야 하는 종목이 되겠습니다. 다음은 대체 종목 배점표입니다. 이상으로 체대정보 채널이었습니다.